네, 안녕하세요. 로고스영어 저자 이성우입니다. 우리 로고스 영어에서 학생들에게 패턴 구문 12가지 일반 동사의 패턴에 대해서 강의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 12가지의 패턴 중에서 자, ing 부정사 동사, 자, 동명사 동사, 자, 우리가 목적으로 동명사로 쓰이고 있는 그 동사에 대해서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목적으로 쓰이는 동사를 먼저 학습하고 이 단어를 모든 학생들이 암기, 숙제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 단어를 알지 못하고 생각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단어를 주어지면 바로 이 단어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다. 바로 알을 정도로 우리가 학습을 해 두고 문장 학습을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암기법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키 큰 인디아 마피아 포기입니다. 키 큰 인디아 마피아 포기. 자, keep, 큰 consider입니다. 인디아, enjoy, deny, admit, 마피아, mind, finish, avoid, 포기, postpone, give up입니다. 자, 우리가 이 단어가 자, admit 나왔다. 바로 ing 목적어를 취한다. 이렇게 알고 공부에 들어가야 합니다. 자, 우리가 이 동명사 동사와 대부분 to 부정사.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죠? 자, to 부정사 동사. To 부정사 동사와 비교해서 시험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to 부정사 동사는 암기법이 어떻게 됐죠? 자, 이런 hope 매우 wonderful. 자, 이렇게 암기했습니다. 이런 hope 매우 wonderful. 자, 그래서 e로 시작하는, 자, 우리가 to는 알파벳 두 글자로 시작했죠. 그래서 이런 hope 매우 wonderful은 to 부정사 목적어. 인디아. 자, 인디아는 세 알파벳으로 시작한다. 이렇게 암기해 주시면 헷갈려지는 부분을 우리가 해결드리겠습니다. 자, 그는 호수에서 수영하는 것을 즐겼다. 자, 즐기다가 뭐죠? enjoy죠. enjoy는 ing가 온다. 자, 그는 즐기다가 뭐죠? enjoy죠. 자, enjoy. 과거니까 ed를 붙여주겠습니다. enjoyed. 자, swim. ing가 옵니다. 자, 이때 조심해야 합니다. 자, 로고스 영어에서 우리가 틀린 문장 고치기 문제가 이 다음에 나와 있죠. 자, 이때 ing를 붙이는 게 아니라 am을 하나 붙이고 ing 붙여야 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우리가 발음 때문에 그런다고 계속적으로 강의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수영은 자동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in the lake. 자, 이렇게 문장을 완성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 나는 숙제를 하는 것을 끝마쳤다. 예, 나는 I. 자, 끝마치다. finish죠. finished. 그 다음에 do했다 ing. doing이 되겠죠. 자, finish는 ing 동명사 동사입니다. 그래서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고 my homework입니다. 자, 이렇게 문장을 완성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동명사가 동사 죽은 거라고 했죠? 동사 죽으면 모든 부분을 끌고 들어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4번이 로고스 영어의 방법에 맞춰지는 것입니다. 자, 그는 중국어 공부를 포기했다. 그는 he. 자, 포기하다, give up이죠. give up인데 우리가 과거 시제니까 gave up이 됩니다. gave up. 그 다음에 study. study에 ing가 붙는 겁니다. Studying Chinese. 자, 이렇게 문장을 완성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창문을 여는 것을 언짢으신가요? 자, 창문을 좀 열어주시겠습니까? 한국말로 이제 표현해 주시는 거고요. 자, 이 부분을 영작을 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would, 조동사가 나왔습니다. 자, 조동사가 먼저 의문문이니까, 자, mind, mind는 꺼리다. 그렇죠? 언짢아, 언짢다 이 말입니다. 자, would you mind? 자, mind는 ing 동사가 온다고 씁니다. Ing 형태로요. 그리고 the, 자, 창문 window 이렇게 써주시면 자, 문장이 완성되겠습니다. 자, 조동사 뒤에 오면 반드시 동사 원형이 온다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mind는 ing 동명사로 목적어를 취하는 동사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우리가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입니다. 키 큰 인디아 마피아 포기입니다. 자, 이 동사 10단어 동사를 반드시 숙지하시고 우리가 공부해 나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